남북 이산가족 상봉이 1년 8개월 만에 재개된 만큼 이산가족 상봉이 정례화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특히 북한이 한미 정상들의 대북 성명에 대해서도 수위 조절에 나서면서 기대를 높이고 있습니다. 김문경 기자입니다.
20번째인 이번 남북 이산가족 상봉 행사는 지난해 2월 이후 1년 8개월 만입니다. 남북 양측은 별다른 잡음 없이 순조롭게 상봉 행사 준비를 마무리했습니다. 주목할 점은 한미 정상이 북핵 등 북한의 추가 도발을 경고한 공동 성명서를 발표한 뒤 북한의 반응입니다. 북한은 지난 2013년 금강산 관광 재개에 소극적이라는 이유로 이산가족 상봉 행사를 나흘 앞두고 일방적으로 연기시켰습니다. 이 때문에 북한이 한미 정상들의 공동 성명서를 빌미로 상봉 행사를 무산시킬 수 있다는 우려가 나왔지만 북한은 평화협정 등을 언급하며 비난 수위를 조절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개성 고려 궁궐터 유물 남북 공동 전시회를 비롯해 노동자 단체 축구대회 개최 등 남북 민간 교류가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북한의 이 같은 변화는 도발 자제를 강조한 중국과의 관계는 물론 경제난 등을 고려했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특히 8.25 합의 이후 멈춘 당국 간 회담이 재개될 경우 금강산 관광 재개 논의 등이 급물살을 탈 가능성이 높아 이산가족 상봉 정례화도 힘이 실릴 거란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YTN 김문경입니다.